끝났어요. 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요, 돌아온 하루 브이로그 날입니다. 일단 오늘 일정은요, 운동 갔다가 점심 약속 갔다가 저 홈바디띵스 모자랑 옷 미팅 갔다가, 근데 제가 젤네일을 잘 못했어요. 손톱이 좀 약해가지고. 이번에 오랜만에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그 젤네일 샵이 있어요. 근데 오늘 거기에 한번 가볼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젤네일도 귀엽게 받아볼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럴 거고요. 그러면 제 정비를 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저의 운동 룩. 전 항상 이러고 가요. 모자 많이 물어보셨는데 여기 거거든요. Add 버드와이저랑 디네댓 콜라보 티. 저는 이렇게 항상 박시한 티에 레깅스를 입고 갑니다. 다녀올게요.
1 hour later.
여러분, 진짜 너무 더워. 지금 커피랑 빵이랑 좀 사서 가는 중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여러분, 제가 오면서 닭가슴살 사왔고요. 오트 식빵도 사왔어요. 제가 요즘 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함정은 술은 못 끊는다는 거. 그래도 요즘에는 술을 줄여가고 있습니다. 식단이라고 할 건 없지만은 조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먹어도 옛날이랑 몸이 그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관리를 더 해야 된다는 말이 맞았어요. 여러분, 저 오늘 필라테스에서 양말 하나 샀어요. 저희 필라테스에 이렇게 양말을 쌤이 귀여운 거 새로운 거 나오면 좀 이렇게 사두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색깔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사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이렇게 뚫린 게 좋거든요, 위에가. 토삭스 거를 항상 주문을 해놓으시는데 컬러는 요거예요. 여기 써있는. 대충 좀 먹고 샤워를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샤워를 마치고 왔는데요. <laughs> 이게 앞머리를 자른 이후에는 이 앞머리가 이 결을 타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빨리 이렇게 좀 드라이기로 말려서 잡아줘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스킨케어를 다 하고 하면 좀 늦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패드만 빨리 하고 머리를 조금 말리면 되니까. 그래서 아무튼 오늘 패드는요, 요거 코스알엑스 패드. 저는 약간 여름만 되면 요 코스알엑스 빨간 패드, 각질 제거해주는 요 패드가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름에는 요거 쓰고 아니면 약간 그 수분 라인? 그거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패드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 코스알엑스 요 면의 그 질감과 거즈 느낌보다 저는 요런 류의 패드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제가 여기에 뭐가 얼마 전에 났었는데 지금 약간 수그러드는 중이거든요. 쓸어내려. 오늘 하루를 저와 함께 하실 거잖아요. 일단 점심 약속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의 홈바이팅즈 미팅을 하러 가요. 그걸 좀 수정할 게 있어서 공장에 한번 갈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안 되겠어요. 머리를 말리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머리 좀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여러분, 제가 앞머리 이거 있잖아요. 많은 거. 그게 원래 좀 두꺼운 걸로 있거든요. <laughs> 지금 집에 안 보여가지고 지금 제일 작은 거 이거 일단 하나 껴놨는데 몰라. 아무튼 이제 지금 저희가 세럼까지 왔나요? 지금 패드 아까 결 정리해주고선 세럼 발라드릴 건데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좀 빠진 세럼이에요. 저의 피부 고민의 요즘 제일 1순위는 사실 옛날에는 뾰루지나 여드름 같은 거였거든요. 근데 아마 저의 나이대랑 같은 동년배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뾰루지 이런 거보다는 잡티가 엄청 신경 쓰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걸 몰랐어요. 근데 제가 가끔 제 얼굴을 이렇게 후레쉬 비추고 좀 자기 전에 거울에서 제 얼굴을 좀 볼 때가 있거든요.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핸드폰 후레쉬 비추고 이제 거울을 딱 댔어요. 근데 진짜 자세히 안 보면은 모를 수도 있는데 여기가 그 주근깨처럼, 그리고 좀 넓은 주근깨랑 이런 게 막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확실히 보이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안 없어지잖아요. 뭔가 피부과에 가서 이거를 제거를 하지 않는 이상은 잘 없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이런 흔적은 또 비타민 성분의 세럼을 좀 사용해주면 좋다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최근에 좀 꾸준히 써본 제품이 있거든요. 바로 짠, 이거예요. 아로마티카 글로우 비타C 토닝 세럼 오렌지 앤 네롤리입니다. 이거 진짜 제가 테스트를 진짜 오래 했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좀 데일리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그 비타민C 성분 들어간 세럼이나 뭐 에센스 되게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간혹 가다가 좀 따갑거나 아니면 약간 냄새가 너무 센 냄새? 그 있어요. 그 냄새가 너무 독하다거나 상처에 닿으면 좀 따끔하거나 그런 게 있거든요.
모르고 쓰면 비타민C 세럼인지 모를 정도로 이게 그래서 자극이 되게 적고 순수 비타민C 유도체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색깔이 약간 레모네이드 색깔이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제품은 낮에 바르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저녁에만 발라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데일리로 편하게 바르기 좋거든요. 제가 이거 두 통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주 원료가 오렌지예요. 또 은은한 오렌지랑 네롤리 향이 바를 때 나서 기분이 좋아지는군요. 저는 이 잡티가 있는 부분에 한 번 더 발라줘요. 중안부 부분? 이게 끈적거리지도 않고 번들거리지도 않고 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라서 좋아요. 그리고 아로마티카 제품들이 워낙에 성분이 좀 착하잖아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합성향이 아니라 식물의 씨앗이랑 줄기 그리고 꽃에서 추출한 그런 식물 유래향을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인위적이지 않은 향이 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래 제가 되게 크게 지금 살짝 보이긴 하는데 원래 좀 도드라졌었어요. 이게 싹 없어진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근데 확실히 좀 옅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일 캡슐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캡슐이 빠른 흡수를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링을 여러 번 해도 끈적거림이나 이런 게 없다는 거. 피부 톤도 확실히 좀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 이렇게 밤낮으로 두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랐는데 확실히 끈적거림이 1도 없어요. 그냥 좀 산뜻하게 수분이랑 유수분 밸런스 좀 맞춰주는 그런 느낌? 그리고 크림은 제가 요즘 이거 바르고 있거든요. 닥터 벨머 시카 리커버리 크림 R2.0. 또 여름이라고 너무 가벼운 거 바르면 건조하더라고요. 알 수 없는 피부를 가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파우더로 좀 잡아주는 게 낫지. 확실히 피부를 수분이랑 이런 거를 확실히 다 채워주고 메이크업을 하면 안까지 촉촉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매트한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선크림, 달바. 꼬질꼬질해졌는데 저는 달바 선크림이 제일 좋더라고요. 달바 마일드를 제일 좋아합니다. 근데 확실히 광이 달라. 이렇게 기초를 다 끝났어요. 오! 헉! 어머, 세상에. 요만한 걸로 해가지고. 아무튼 제가 오늘 오랜만에 기초 화장하는 거 좀 보여드렸는데 저처럼 이렇게 흔적 고민이신 분들 진짜 꼭 한번 써보세요. 이게 흔적 케어뿐만 아니라 그냥 세럼 자체로도 너무 좋은 세럼이라서 꼭 추천드립니다. 진짜로. 제가 진짜 꽤 오랫동안 테스트해본 제품이거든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잡티가 고민이신 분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확실히 좋아진 게 좀 보이거든요. 아무튼 추천합니다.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다는 못할 것 같거든요? 시간이 지금 다는 못할 것 같아서 베이스만 좀 하고 나갈게요.
베이스 제가 요즘 진짜 잘 쓰는 쿠션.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해요. 더블웨어 세컨 스킨 블러 쿠션 메이크업. 이렇게 생겼어요. 특이하게 생겼죠, 퍼프가. 근데 이게 네모로 더 매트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진짜 좋아요. 퍼프가 너무 더러워져서 퍼프를 하나 새로 사서 바꿔서 다시 쓰려고 지금 다 요거를 일단 쓰고 있습니다. 요것도 진짜 좋아요. 근데 그 네모난 게 좀 더 커버력이 좀 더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얘가 조금 더 그냥 내추럴한 그런 느낌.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그 기초 제품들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혹시 광 보이죠? 광이 기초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광이 다르거든요. 명심해주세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앞머리를 자르고 나서 내리잖아요. 근데 이 안쪽 머리가 약간 곱슬처럼 되는데 원래 그런 건가요? 앞머리를 자르면? 안쪽, 완전 안쪽 머리들이 약간 곱슬처럼 이렇게 꼬불꼬불거려요. 안에 가져져 있어서 그런가? 옛날에는 고가 브랜드? 이런 브랜드에서 쿠션이 그냥 그랬거든요. 국내 브랜드, 일명 로드샵이라고 하죠. 그런 브랜드들 쿠션이 그래도 좋았는데 이제 확실히 그 브랜드들도 쿠션을 잘 만들더라고요. 컨실러? 요거 더샘 거. 일단 요걸로 이렇게 하면 없어졌죠? 말끔하죠? 그리고 다크서클. 요즘 이렇게 눈 밑에 왜 이렇게 칙칙한지 모르겠어요. 진짜 눈 밑 지방 그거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여기가 이렇게 불룩한 거 있죠? 20대 때 초반 그럴 때는 몰랐던 그런 변화가 확실히 좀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슬프지만. 그래서 이런 잡티 세럼도 쓰고 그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잡티는 최대한 빨리 잡티가 생기기 전에 케어를 하는 게 중요한 거 알죠? 지금 잡티가 없더라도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 조금 시간이 갑자기 이거 영상을 찍으면 항상 이렇게 시간이 없어져. 옷을 갈아입고 좀 돌아올게요. 안녕.
아, 이렇게? 안녕. 대댄지. 모든 해산물을 곁들인 매콤한 토마토. 이게 제일 잘 나가는데 이건 호불호가 없어. 누구나 다 좋아해.
1,000원짜리 1,000만 원을 기억하잖아.
1,000만 원짜리 빵.
1,000만 원짜리 빵. 이게 버터랑 같이 한번 드셔보시고. 난 맨날 이거만 먹어. 근데 살 안 빠져. <laughs> 나 진짜 진짜.
겉은 화이트 초콜릿이고요. 안쪽에 요거트 무스랑 망고 캔디가 들어가 있고요. 우유.
지금 밥 다 먹고 헤어졌는데 지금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요. 그래서 화장실 가려고요. 아, 진짜.
그건 뭐 지금 저희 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옷 하는 데랑 모자 하는 데랑 같은 건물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옷 미팅 한번 하고 올라가서 모자 샘플 한번 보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자랑 이번에 쇼츠랑 셔츠랑 리넨 스커트랑 이렇게 나오거든요. 만들고 있어요. 신기해. 볼 때마다 신기해.
낮은 게 트렌드인가 봐, 확실히.
뭐가 나지?
자수 높이가.
아, 그런 거.
너네 게 좀 많이 낮게 하는 편이긴 해.
고양이 발자국이야. 편집을 시작해봅시다. 지금 여기 건물 도착했거든요. 여기예요. 제가 인스타로 꽤 예전부터 팔로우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받으러 와봤습니다. 3층에 있네요. 네일 다 끝났는데요. 네일이 너무 귀엽잖아. 보이세요? 이거? 그리고 오른손은 너무 귀엽죠? 아니 제가 진짜 오랜만에, 진짜 몇 년 만에 받는 거거든요?
너무 예뻐. 진짜 예쁘죠? 제가 그냥 저 진짜 결정장애라서 사진도 진짜 엄청 여러 개 드렸거든요. 못 골라가지고. 근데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셨어요. 대박이죠? 너무 귀여운데? 제가 받은 곳 여기 태그 여기다가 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보세요. 아, 진짜 이거 너무 귀여워. 만약에 다음에 또 하면 이거 열 손가락 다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진짜 졸기다. 어떻게 하면 좋니? 저는 지금 씻고 나왔고요. 나이트 스킨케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패드는 낮이랑 똑같이 코스알엑스 패드 써줍니다. 아침에도 그렇지만 이 나이트 할 때, 밤에 이 패드를 쓸 때 개운한 그 느낌이 있어요. 뭔가 이 하루 묵은 때들이 다 씻겨져 나가는 그런 기분이 든달까. 이렇게 해주고요. 저녁에도 낮에 썼던 이 아로마티카 이 세럼 꼭 발라주거든요. 진짜 신기하게 이거 바르고 자면 다음날 피부가 진짜 맑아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줘요. 그리고 저는 똑같이 이쪽에 두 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줘요. 이 잡티가 많은 이 중안부 부분이 있거든요. 요즘엔 주근깨 메이크업 하잖아요. 근데 그거 그려주는 딱 그 스팟 이렇게 여기에 진짜 잡티가 엄청 많이 올라와요. 기미나 이런 게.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한 번 더 발라주거든요. 크림은 마녀공장 판테토인 크림. 그래서 저녁에 발라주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오늘은 좀 수분을 좀 충전시켜주기 위해서 이거 발라줄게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 오렌지 아로마티카 흔적 세럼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진짜 효과도 보기도 하고 너무너무 같이 쓰고 싶은 제품이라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총 10분께 이 오렌지 흔적 세럼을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 여기 이렇게 잡티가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다가 적어놓을 테니까 확인 꼭 해주시고요. 여러분도 한번 후레쉬 켜고 피부 한번 싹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지금이 저녁이라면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아침이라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지막 네일 자랑! 잘 자요. 안녕.